불 끄고 와.
이제 얼른 간다. 아이, 아이고.
심심하겠네 이제. <laughs>
그래, 보시 못하지?
자리 인사해.
바로 인사.
자리 인사해.
바로 인사. 인사.
다리 인사?
<laughs>
다리 인사?
<laughs> 인사.
됐다 됐다, 가라 가라. <laughs> 어리둥절. 자리 엄마 가네. 엄마 가네. 인사해.
다리 멀리 갈까? 어, 살라오라네. 다리, 다리 못 가.
<laughs>
다리 잘 있어.
올라갈게.
잘 살아라, 다리.
가라.
엄마 가네.
다리 간다.
자리 인사해. 자리 인사해. 엄마 가네.
바이바이.
<laughs> 들어가세요.
간다.
응. <laughs> 응.
어, 들어갔어요?
응.
허리 어쩌겠대?
<laughs> 엄마 찾고 있는데 지금. <laughs> 내 왔는데도 내 왔는데 낑낑거리네.
김거리야?
낑낑거려. 응?
언제 들어갔는데?
좀 전에 슈퍼 마트 갔다가.
좀 전에? 그래, 마트 갔다 바로 안 갔나?
벌었지?
왜 그, 집에 도착할 시간 다 돼가는데 이제 들어갔어?
벌써?
어.
<laughs> 뭐 날라갔나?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제 터널 저 다리 건너가 왔다.
여보세요?
끼기거리고 있어.
<laughs> 엄마 어디 갔노?
<laughs>
찾고 있다. <laughs>
사월아, 낑낑낑. <laughs> 잘 놀고 있으라.
음.
어, 응.
연락할게. 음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응? 오빠랑 잘 놀다 가자. 응? <laughs> 괜찮아? <laughs> 그렇게 사월이는 한참 동안 엄마를 찾았습니다. 그래도 저랑 여기저기 놀러 다니며 시간을 보냈더니 지금은 괜찮아졌습니다. 물론 속으로는 보고 싶겠지만. 그리고 저 혼자 사월이를 보면 사월이 혼자 남을 시간을 걱정하시던데 어, 한 달 동안 사월이랑 저는 계속 붙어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
야, 괜찮아.
야, 산책 갈까? <laughs> 갑자기. 오줌인가? 그래, 산책 갈까? 산책 가자. 기분 전환하러 가자. <laughs> 가자! 가자!